류한윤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격자가 성공한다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부정직한 행동은 결국 파멸을 부른다 입니다. 우리는 모두 잠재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 잠재의식은 도덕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신에게 어떤 생각을 계속해서 주입시키다 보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뻔한 거짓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하거나 말하는 것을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들이 그대로 잠재의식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러면 잠재의식은 그 새겨진 대로 행동하게 되고 그에 따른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부정직한 행위로 인해서 결국 일과 인생에서 파멸한 사람들은 사소한 규칙의 위반쯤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더라도 결국에는 자신을 파괴할 수 있는 일이 되고 말게 되죠. 따라서 우리는 자신에게 어떤 생각을 납득시킬 계획이라고 한다면 먼저 그 생각이 긍정적이고 자신에게 이익이 되고 남들에게도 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들이 결국에는 그것을 내보낸 사람들에게 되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들을 해야 하는 것이죠. 정직하고 도덕적인 행동을 실천에 옮긴다는 것은 자신에게 몇 배로 커져서 돌아오는 힘을 작동시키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베푸는 삶이 결국 자신에게 유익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건 베풀게 된다면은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어느 한 시점에 우리가 베푼 것에 몇 배, 수십 배 이상으로 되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작은 거라도 베풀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작은 것을 실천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길을 가다가 휴지가 떨어져 있거나 쓰레기가 있으면 그것을 주워서 쓰레기통에 옮긴다던가, 요즘에 운동을 하다 보면 달리는 주로에 지렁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지렁이들은 보면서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렁이들은 자신의 앞날을 알고서 저렇게 나와 있을까? 라는 생각 말이죠. 아마도 모르기 때문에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달리는 주로에 보면 지렁이들이 움직이고 막 나와서 움직이고 있는 것들도 있고 밟혀서 죽은 것들도 있고 한참 지나서 이제 말라버린 뭐 그런 상태까지 있습니다. 그런 지렁이들도 우리가 봤을 때 일부러 밟거나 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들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준다는 것도 작은 선행이고 베푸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렁이가 지렁이의 미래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나와 있듯이 우리 역시 우리의 미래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현재 삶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만들어져 가는 거니까요. 과거와 현재, 미래 중에서 어느 게 가장 중요할까요? 당연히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라는 것은 좋은 일이라면 추억이 될 것이고 나쁜 일이었다면 뭐 후회가 남거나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반면에 미래라는 것은 음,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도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후자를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어떤 것이 생길 거라 걱정을 하며 두려움을 갖는다는 것은 자신의 삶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계획하고 있는 것들, 내가 생각하는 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내 삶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삶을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바로 실천에 옮겨야 한다고 하죠. 실천에 옮기고 그 행동을 계속 하다가 보면은 이제 습관이 되고 습관이 쭉 이어지다가 보면은 인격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인격이 형성되고 나면 우리의 삶은 바뀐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었죠. 이 단계 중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에만 그친다면 어떠한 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생각을 행동으로 한 발짝 옮길 때 우리가 원하는 목표, 꿈이나 성공이라는 것이 달성되거나 이루어질 가능성의 문이 1% 정도 열리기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가능성을 만드는 작업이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은 되도록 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잠재의식에 심어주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때 우리의 미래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목표로 하는 그곳, 시간이 언제이고 얼마나 걸릴지는 장담할 수 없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분명히 그러한 목표나 꿈에 도달하는 날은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자신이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곳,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면 계획을 세우고 일단 자그마한 행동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게 해주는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짤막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부정직한 행동을 하지 말자. 부정직한 행동을 하면 결국에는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늘 항상 행복을 가득 담는 그런 하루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작가 류한윤이었습니다.